오른쪽 힙을 뒤로 빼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왼쪽 무릎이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특히 여성계 회원님들은 이 왼쪽 무릎 내는 걸 굉장히 많이 민망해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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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엉덩이가 더 뒤로 가니까?
뭐 약간 그럴 수도 있고 이 왼쪽 무릎이 나오는 게 맞아요?
어.
왼쪽 무릎을 안 내면 안 돼요?
어. 맞네, 어떻게 해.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자기가 알려준 이론이라면 허리가 되게 아플 텐데.
그리고 그 할 수 있는 방법은 옆으로 이동을 해야 돼.
어, 어. 아, 밀어주기?
그렇지. 그러니까 그 항상 공간을 쓰는 건데 이 왼쪽 무릎을 이렇게 펴버리면 그 공간만큼 이동을 해야 돼.
아, 어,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네, 그렇네.
어. 그러면 중심축이 움직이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연필이 움직이지. 연필 깎기에서 연필은 안 움직이지.
그렇지. 연필이 움직인단 말이야.
어.
그러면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야. 공을 맞을지언정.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라고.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빼면 왼쪽 무릎이 나오고 오른쪽 무릎이 나오면 왼쪽 힙이 뒤로 뺀다고.
어, 어, 음, 음,
이게 그냥 어떻게 보면 힘이 똑같은 상호작용하면서 맞는 거야.
음, 음,
그런 차이라는 거지.
음,
거기에 어깨도 같이 움직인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엉덩이를 돌리기보다는 우리가 먼저 이걸 했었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그 다음 걸 안 알려줬으니까 나는 이것만 이렇게 했잖아.
음, 음, 맞아.
그리고 이렇게 도는데 그러니까 연습을 하다가 어느 순간 약간 이게 되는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더 나가지 않았으니까 나는 배운 것만 잘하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그거를 딱 오늘 딱 배우니까 이게 딱 되는 거네.
음, 음.
어깨가 그래야 이게 딱 턱 밑이 되지.
어, 맞아, 맞아.
무릎이 안 되면 이게 되거든.
맞아, 맞아.
어, 어.
어, 이게 자연스러운, 어, 맞아.
완벽히 이제 되는 거네.
이게 자연스러운 동작인 거야.
어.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이제 힘의 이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 좀 이렇게 밀어주고, 그지?
어, 그렇지.
어.
오, <laughs> 잘한다.
음.
진짜로. 응, 응.
이렇게, 그치?
어, 어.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힘의, 음, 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자기가 말한 대로 힘이 딱, 딱, 그냥 딱 자기가 말한 대로 딱 들어가네.
그치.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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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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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대부분이 이제 위에가 리드해서 그게 움직이느냐, 아래가 리드해서 그렇게 움직이느냐가 약간의 관전 포인트가 서로 조금 다른 거야.
어, 그럼 어떤 것이 더 비거리에 더 효과적이야?
어, 일단은 효과적인 거는 나는 얘기하는 것은 아래서부터 리드야.
음, 음. 난 어떻게 했는데, 방금?
아, 당신이 지금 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의 내가 얘기를 하는 그 방향은 아래서 조정하는 리드가 위로 어떻게 보면 수동적으로 움직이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어, 음, 음, 음.
근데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하니까 뭐 어깨가 우선이 아니다.
아, 근데 그러면 어깨가 우선이 아니라고? 어, 아래가 리드를 하는 거래.
아까도 얘기했잖아. 펀치 칠 때 뭐라고 했어?
아, 체중, 체중.
체중, 회전, 펀치라고 했잖아.
아, 체중, 아, 어, 음.
펀치를 먼저 날리고 체중이 오는 게 아니라 체중, 회전, 펀치라니까?
근데 그 체중을 하기까지 우리는 이걸 돌리잖아.
어, 어.
그럼 그땐 여기에 체중을 실어야 돼?
맞아.
아, 그래야 돼?
어. <laughs> 역시 하나를 알려주면 <laughs> 대단합니다, 진짜로.
아, 그래?
대단합니다.
아. 아니, 자기가 분명히 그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어, 이거 실기 전까지 준비 동작을 했는데.
어. 음. 진짜. <laughs> 영업 비밀을 너무 많이 얘기한다, 진짜.
아, 그래?
어.
다음 시간에.
<laughs> 아, 진짜 영업 비밀을 너무 많이 얘기한다, 진짜.
어, 오늘 레슨 여기까지.
어.
어, 못 담아.
어.
일주일 동안 연습 못해.
아, 진짜야, 근데.
어,
어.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내가 뭔가의 동작을 시작을 할 때 어떤 그런 트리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음, 음, 음. 트리거가 뭐라고?
그 준비를 만들어내는 어떤 발단하는 힘이야.
시발점? 어, 어, 어.
어.
시발점?
<laughs> 독하지 말고. <laughs> 그래, 시발점.
시발점. 어,
<laughs> 그거야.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백스윙이라는 게 어쨌든 뒤로 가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럼 뒤로 이동할 때 이 몸의 출발하는 포인트를 어디다가 두느냐가 진짜 좀 많은 교습가들이 이렇게 갈리는 것 중에 하나야.
음, 음. 아,
어떤 사람은 진짜 말 그대로 발 뒤꿈치에 체중을 옮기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힙을 뒤로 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 약간의 코킹을 해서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뭐 진짜 뭐 손을 쓰라, 어깨를 쓰라, 뭐 여러 개들 되게 많거든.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나는 그래.
뒤로 갔다가,
그 사람한테 맞는 거를 좀 찾아주는 게 나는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까진 가면 안 되겠다. 그럼 여기도 흐트러지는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근데 요거 하나만 그냥 기억을 해줘, 오늘.
그러니까 이 자세가 왜 자연스러운 건지.
체중, 회전, 던지고.
어, 어, 어.
어, 그게 돼야 된다는 거야. 어, 어, 어.
오케이.
이해했어?
좀 자연스러워졌지.
어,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왠지 아니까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
음, 그래서 그걸 자꾸 얘기하는 거야. 자, 공 마지막으로 좀 쳐보자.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역시 우등생이야. <laughs>
어, 근데 이쪽이 굉장히 많이 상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안 쓰던
내가 그래서 지금 왼쪽 골반이 아파요.
근육들이 막 갑자기 막 지금 막 새끼발가락이 너 죽을래?
어.
지금 막 <laughs> 너 예고도 없이 막 훅 들어오냐? 막 지금 막 어.
아, 진짜. 맞아. 진짜 그거야. 엉덩이 빼주고, 어드레스하고, 그립 잡고, 그렇지. 그래서 하나, 둘.
공은 안 맞았어.
아니야. 근데 진짜 좋았어.
하지만 괜찮았지? 그럼 공 없이 한번 해볼까?
어, 어. 진짜 좋았어. 자, 하나, 둘. 그치. 야, 이거 <laughs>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왜 나 저 프로스윙 느낌 나?
어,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프로 느낌 나? 프로 향기가 나죠?
진짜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그래? 아이 뭐 또 그 정도야? 뭘 또 그래?
아니야, 진짜야.
그러지 마. 나 또 나 비행기 타고 벌써 지금 뭐 저기 뭐 날아간다 지금. 어?
자, 하나, 둘. 그렇지. 오, 진짜 좋아. 진짜 잘했어. 하나, 둘. 그렇지. 발폭이 점점 넓어져.
어? 어. <laughs>
<laughs> 힘을 내야 되니까.
아, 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서.
맞아. 그냥 힘을 쓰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막 그러거든. 음.
발폭이 넓을수록 힘이 잘 써져?
아, 그렇지.
그럼 사람들이 더 넓게 쓰면 되잖아.
야, 이거 너무 많이 가는데? <laughs> 어, 맞아. 그래서, 자, 요거까지 얘기해주면,
어. 근데 자기가 어깨만큼 넓이라고 했잖아.
그치.
어.
그래서 야구에서 투수가 공을 던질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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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운드에 올라가잖아.
어, 겁나 막 이렇게 하지 않아?
그렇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왼발을 넓게 디디면 디딜수록 스피드를 붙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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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뭐가 떨어지는 거냐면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같이 갈 수가 없어. 비거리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확도를 이렇게 놓고 보면 이 비거리 쪽에 가깝게 가게 되면 정확도하고는 좀 멀어지는 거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음, 어. 정확도는 방향성이야?
일정한 임팩트, 그 다음에 공의 방향, 그 다음에 공의 구질. 예를 들어서 공이 반드시 가는 사람은 반드시 가는 구질, 오른쪽으로 휘는 사람은 오른쪽으로 일정하게 휘는 거, 왼쪽으로 휘게 하면 왼쪽으로 휘는 거. 근데 그게 뭔가 일정해야 되는데,
일정해야 된다는 게, 아, 내가 이번엔 반드시 보내야지 하고 생각했을 때 한 90% 이상 반대로 가고, 아, 이번에는 내가 약간 오른쪽 휘게 해볼까 했을 때 한 90% 이상은 휘게 만들고 자유자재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지. 그런 능력이 일정한 게 좋다는 거지.
아니면 그 사람은 늘 오른쪽으로만 가는 걸 얘기하는 거야?
뭐 둘 다 다 포함될 것 같아.
음, 음,
둘 다 다 포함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어떤 비거리와 정확성을 놓고 봤을 때 비거리에 신경을 많이 쓰면 아무래도 정확도에선 좀 떨어지고 정확도를 많이 신경 쓰는 사람들은 비거리하고는 조금 멀어지거든.
음, 음,
음, 음. 그런 차이인 거지.
음.
음, 음.
근데 채 힘은 좀 붙은 것 같다. 그 하프 스윙 할 때보다 좀 여기 스피드가 붙는 느낌이다.
어, 어, 어. 그렇지.
어, 어, 힘이 조금 실리는 것 같아.
체중이 움직이니까. 그렇지.
어. 하프 스윙 할 때는 여기서 더 가면 안 되니까 내가 힘을 좀 이렇게 그냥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응, 응. 어, 어,
근데 힘이 조금 더,
어. 어, 붙는 것 같아.
좀 더 자연스럽게 하면은 힘이 더 실릴 것 같아. 그 힘을 줘야지가 아니고 이걸 하다 보면 힘이 실릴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야, 우리 이제 진짜 너무 빨리 끝낼 것 같아. <laughs> 빨리 단 사람 수배해야겠다. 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자, 공 한번 쳐볼게요.
이럴 것도 잠깐 부담 없어야 돼. 없어야 돼. 난 초보니까 못하는 게 당연해. 잘하려고 하면 안 돼, 자꾸. 욕심내면 안 돼. 나는 못하는 게 많아.
아, 근데 너무 잘하고 있어, 진짜로.
욕심내는 게 많아. 욕심이야.
하나, 둘. 그렇지.